예, 오늘 저는 기적의 나비 효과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지구의 한쪽 편에서 나비의 작은 날개, 이 날갯짓, 나비의 작은 날개 바람이 지구 반대편 끝으로 가서는 거대한 폭풍이 될 수도 있다. 이것을 이제 나비 효과다 그럽니다. 자, 작은 사건 하나가 나중에 눈사태처럼 커다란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나비 효과의 기적을 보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지도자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킨가, 이런 걸 볼 수 있죠. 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도 엄마 아빠의 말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에게 얼마나 파급 효과를 일으킬까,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다 영적인 시각에서 보면 앉은뱅이요 구걸하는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상상을 초월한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구걸하는 앉은뱅이와 베드로와 요한의 만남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역사를 뒤바꾸는 영적인 파급 효과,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기적들을 봅니다. 자, 이 아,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일어나는 기적, 그 기적들은 바로 오늘 본문까지 하면 여섯 개의 큰 기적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 하나가 성령 강림, 모든 사람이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은사가 임하는 성령 강림의 기적입니다. 성령 강림. 아, 이건 정말 영적으로 참 엄청난 기적이죠. 또 하나의 기적은 제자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변화되고 벌벌벌 떨던 제자들이 다 변화되고, 아, 그래서 뜨겁게 간절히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변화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이렇게 놀라운 변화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회개의 기적입니다. 회개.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이건 내 죄입니다라고 내 가슴을 치면서 회개합니다. 성경에는 보니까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회개하는 기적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또 하나는 이런 기적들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든 사람들이 있는 물건을 나누고 베풀고 서로 유무상통하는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나누고 베풉니다. 그 다음 또 하나의 기적은 뭘까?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 그러니까 삼천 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에서 정말 이런 기적들이 쭉 일어나다가 교회 안에 엄청난 기적이 더 하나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은 뭘까? 초대교회 안에 병고침의 기적입니다. 병고침. 자, 오늘 우리는 이 여섯 가지의 모든 기도가 어디에서 시작이 됐는가? 그것은 기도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오늘 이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자, 이제 기적의 나비 효과, 그 첫 번째가 뭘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움직여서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여러분, 기도는 창조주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뭐가 있을까요? 힘이 있습니다. 상황을 뛰어넘는 힘. 자, 이성이나 상식을 뛰어넘는 힘. 지식이나 과학이나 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 모든 인간관계도 다, 이성도 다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기도. 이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자녀된 자의 특권이다. 그래서 기도는 최우선으로 해야 될 일들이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여섯 가지의 모든 기조, 이 기도가 바로 아, 기적의 힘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도는 기적을 준비하고, 기도는 기적을 잉태시키고, 기도는 기적을 해산하게 하고 또 다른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움직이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준비시켜 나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기도행전이요, 성령행전이요, 그리고 유무상통하는 사랑의 행전일 뿐만 아니라 선교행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시죠. 기도하면 만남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아, 앉은뱅이, 이 앉은뱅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다 그랬어요. 자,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따라하세요. 기도하면 축복된 미래가 열립니다. 자, 기도하면 축복된 미래가 열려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그것도 구걸하는 거지. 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기도한 슬픈 운명이 축복된 인생으로 역전될 수 있다. 베드로와 요한은 엄청난 성령의 기적 속에서 충격을 받죠. 그리고 경건 생활을 계속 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경건 생활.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에 꼭꼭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시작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움직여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교훈이라면, 두 번째는 따라하세요. 기도의 사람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 어떤 사람일까? 기도하는 사람이죠. 오늘 본문의 앉은뱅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던 우리들의 영적인 모습이죠. 영적인 나의 삶이 바로 앉은뱅이요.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을 구걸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앉은뱅이는 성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문, 아름다운 문, 아, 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열두 개의 문이 있죠. 열두 개의 문 가운데 가장 아름답다라고 하는 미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죠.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가난한 거지로 구걸하는 자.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 앉은뱅이의 나이가 사십 세쯤 됐더라. 그러니까 사십 년이란 시간 동안 그냥 앉은뱅이로 사십 년 동안 그냥 구걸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사도행전 삼 장 이 절에 보니까 날마다 그랬습니다. 날마다. 마음은 원이지만 자기 힘으로 걸을 수가 없었고 타인에 의해서 활동할 수밖에 없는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사람, 밥벌이 수단으로 구걸하는 불쌍한 사람, 절망 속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세월이 사십 년입니다. 자, 참 이런 고통스러운 절망뿐이고 열등감 속에 살아가는 앉은뱅이에게 대반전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불쌍한 이 앉은뱅이의 역전의 드라마, 그 역전의 드라마가 사도행전 삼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죠. 자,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했더라 그랬습니다. 사십 년간 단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데 일어나요.
걸어서 뛰어들어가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 극적인 반전의 드라마 어떻게 가능했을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성령 충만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는 사람과의 만남을 갖게 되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세상은 무슨 세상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은 얘기, 금 얘기예요. 은, 금 얘기, 모두 다 돈 얘기입니다. 자, 은, 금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을 만나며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이 같은 만남의 축복. 하나님은 기적을 하늘에서 눈과 비처럼 갑자기 쏟아 부어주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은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죠. 준비된 만남의 축복, 기도하는 사람과의 만남의 축복이 꼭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앉은뱅이의 기적은 온통 예루살렘 그 자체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발칵 뒤집어 놨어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이 앉은뱅이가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간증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간증. 이 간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사도행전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보았다 그랬습니다. 자, 만남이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만남. 자, 성령 충만한 사람과의 만남은 얼마나 축복일까? 좋은 영적인 엄마 아빠를 만나는 자녀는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엄마 아빠. 늘 제 시간에 기도하고 깨어있는 엄마 아빠. 좋은 영적인 부모를 만나는 그 자체는 최고의 축복이죠. 왜요? 엄마 아빠의 기도가 차곡차곡 저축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쓰는 거죠, 영적으로. 좋은 친구, 좋은 스승과의 만남, 좋은 배우자와의 만남, 말로 설명할 수 없이 중요한 거죠. 좋은 상사와의 만남, 좋은 영적 지도자와의 만남, 이 만남의 관계가 깨지게 되면 축복의 기름 부음이 내게 임하지 않아요. 이런 만남의 축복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힘들고 어둡고 눌렸던 인생이 멋지게 변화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자, 하나님과 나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 사람과의 만남이죠. 이것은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어제 오후에 설교 준비를 하는데 카톡으로 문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제가 있던 빈민촌에 이제 목사님 이시면서 학교의 교장 선생님 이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빈민촌에 들어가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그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십이 년입니다. 오십이 년. 오십이 년 사역을 하면서 참 많은 고생도 하신 그런 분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대 중반에 늦둥이 아들을 얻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에. 그러니까 뭐 금이야 옥이야 뭐 이렇게 했죠. 이 아이가 빈민촌에서 잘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어, 대학을 졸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기업에 취업을 한 거예요. 이 취업한 기쁨의 소식을 아, 이제 첫째 딸이 이제 이름이 은혜예요. 은혜. 은혜에게 이렇게 이제 전달을 하려고 하다가 목이 메서 전달을 못한 거예요. 은혜 네가 참 잘, 아, 신앙생활도 잘하고 해서 어, 밑에가 이제 은비예요. 동생도 잘 되고 마지막 막내까지 다 이렇게 됐다라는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감격스러워서 소식을 증거하지 못하고 눈물을 터뜨렸다. 그런 내용의 시입니다. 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늦둥이 취업 소식. 오십 대 중반에 태어난 늦둥이 아들, 대기업 취업 소식. 큰딸에게 전하려고 핸드폰을 들고 은혜야 할 때 말은 막히고 눈물만 흘렸다. 맏이 내가 잘 때요. 둘째, 셋째 동생들이 이렇게 잘 때요. 고맙다는 말을 눈물에 떠내려가고 흐느낌에 담긴 기도만 하나님께 드렸다. 역사 속 나의 인생 온몸 심지처럼 불태우며 아쉬움 없이 빛된 인생을 살았으니 하나님이 언제 부르셔도 영광의 천국에 찬송하며 가오리라. 춤추며 가오리라. 세월 속 나의 삶은 역사의 불씨가 되고 일남이녀 세 자녀 또한 세상의 빛 되오리다. 여보 고마워요. 사랑해요. 당신이 있었기에 난 하나님의 사명 등에 지고 달려갈 길 달리며 여기까지 그렇게 그렇게 달려왔어요. 먼 훗날 우리 천국에서도 지금의 자들과 함께 오손도손 찬송 부르며 영원 영원히 함께 살아갑시다. 우리 민족 우리 역사 묵상하며 영광의 하나님 앞에서 삽시다.
아, 최규성 목사님이신데요. 제가 이 빈민촌에 있을 때 제 마음속에 내가 목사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응답을 받았습니다. 목사가 되겠다는 응답 하나님께서 주, 저에게 주셨는데, 제가 목사님께 찾아가가지고 목사님 제가 아, 목회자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목사님 반대하는 거예요. 반대. 왜? 그냥 좋은 선생님으로 그냥 남지 왜 그래요? 그래서 꼭 하고 싶어요. 왜 하고 싶은지, 어떻게 응답을 받았는지 이야기를 해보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도 받은 응답이고요. 저는 야간학교 학생들, 학생들의 눈을 쳐다보면 그 눈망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요. 그 눈망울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되고 싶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러면 됐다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목사가 됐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사람과의 만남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귀한 사람과의 만남. 그 만남은 일평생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복되게. 자, 기도. 기도의 사람을 만나는 거. 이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역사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이분은 지금도 어, 초등학교를 나오지 못한, 한글을 깨우치 못한 백오십 명의 그런 어르신 학생들을 보시고 아, 지금도 이제 계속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연세가 팔십이 세죠. 아, 참 귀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또 귀한 엄마 아빠가 되는 것은 축복이죠. 좋은 친구, 좋은 스승, 좋은 상사, 영적 지도자를 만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그 이름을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그 이름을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을 보니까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그랬습니다. 자, 베드로의 입에서 터져나온 놀라운 믿음의 선포를 보세요.
내가 요구하는 것은 은이고 금이다, 돈이다. 그러나 나는 그런 거 없다. 그런데 내게 있는 것이 있다. 내게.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 그 능력이다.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능력, 이 능력을 내게 주노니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확신 있게 선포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하세요. 확신 있는 선포는 곧 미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녀들에게 확신 있게 기도하고 확신 있게 말하고 확신 있게 선포하는 것, 그것은 곧 미래다 하는 것이 미래. 오늘 우리의 세상은 은과 금의 이야기로 가득 찬 세상입니다. 모든 인간을 돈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죠. 인기도 능력도 권력도 명예도 효도도 돈으로 평가되는 세상입니다. 잘못된 세상이죠. 돈 이야기를 빼면 세상에 할 얘기가 별로 없죠. 은과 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은과 금을 이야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그 권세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교회죠. 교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선포하며 본질을 회복하도록 돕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죠. 교회는 반드시 구제를 해야 합니다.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약한 자를 돌봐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구호단체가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교회는 교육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육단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병을 고쳐야 합니다. 그러나 의료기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세상을 개혁해야 합니다. 그러나 개혁단체가 돼서도 안 됩니다. 교회는 정의를 실현해야 됩니다. 그러나 정의 실현단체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영적인 뒷바라지를 하고 그런 좋은 사람들을 키워내는 것이 바로 교회죠. 이게 교회의 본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유하고 그 능력을 전하고 선포할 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거 주세요, 주옵소서라고 하는 내게 필요한 간구, 이 간구만 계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 단계 응답의 능력은 간구에 있지 않습니다. 뭐에 있을까요? 선포에 있는 것입니다. 선포. 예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연약한 모든 자는 다 강건하여질지어다. 이렇게 내 안에 있는 것도 다 선포를 하고, 또 우리 자녀들이 선포하고, 우리 교회에 연약한 분들, 이런 분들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다 회복되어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선포를 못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고 믿음이 있어야 선포를 할 수 있지요. 이 선포는 어때요? 더 큰 응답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자, 이 베드로의 확신 있는 믿음의 선포, 확신 있는 행동, 병든 사람들, 파산한 사람들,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 절망한 사람들, 자포자기에 낙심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면 영적 추수의 기적이 일어난다. 한 사람이 변화되면, 한 사람. 사도행전 삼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히 여겨 놀라니라 그랬습니다. 한 사람이 변하게 되면 세상이 변한다. 한 사람이 변하면 많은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영적 추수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한 사람의 변화는 결국은 앉은뱅이를 예수 이름 권세로 고칠 뿐만 아니라 그 결과 예루살렘이 변하죠. 사도 바울의 변화 한 사람이 바로 어떻게 될까요? 터키, 그리스, 로마, 유럽 전체가 바뀌는 것입니다. 은혜 받고 성령 받으면 한 사람이 어때요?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앉은뱅이 거지 사십 년간 절망했던 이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에 갑자기 모여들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며 기이히 여기며, 자, 앉은뱅이 고침받은 사람에게 주목을 하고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를 얘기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나? 사도행전 사 장에 보니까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제자가 됐다고 기록을 합니다. 자, 오천 명이라는 숫자. 여러분, 이때 당시의 숫자에, 자, 여자는 수에 포함되지 않, 않습니다. 노인들은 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어린 아이들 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건장한 남자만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남자가 오천 명이 예수를 믿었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곱하기 사는 해야 합니다. 이만 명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이만 명. 근데 놀래지도 않네요, 보니까. 이게 뭘까요? 기적의 나비 효과인 것입니다. 기적의 나비 효과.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 교회 안의 첫 번째 기적은 병 고침이었습니다. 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안에 연로하신 우리의 영적인 어머니 아버지에서부터 지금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분부터 또 췌장암 말기 수술을 하고 힘들어한 분부터 우리 여기 몸이 불편한 모든 분들이 다 예수 이름 권세로 회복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나비 효과, 기적의 나비 효과가 일어나야 되는데 꼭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이것입니다. 진정한 기적, 나 한 사람의 변화, 베드로 하나의 변화, 가난한 구걸하는 앉은뱅이의 변화, 이렇게 큰 변화라면 따라하세요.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것이 기적이다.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것이 기적이다. 신앙과 삶의 일치. 누가 그렇게 돼야 되겠냐? 나입니다. 나. 나 하나가 신앙과 삶이 일치하게 되면 나를 통해서 나비의 효과, 이 기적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다. 이 확신을 갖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